다 죽여버려! 죽여버려! 여기 있습니다. 다 죽여버려! 윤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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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르륵! 죽여버려!
아, 왜 저희가 이렇게 여기 나와 있을까요?
열받아서.
네, 억울해서 그렇습니다. 네, 너무나 억울하게 우리 대통령이 에, 탄핵을 당했고, 그런데 이거는 에, 형식적으로만 탄핵이지 사실은 납치당했어요.
맞습니다.
예. 국회에 납치당해 있어요. 예. 국회의원들이 열 배, 백 배 탄핵을 당해야 될 놈들이 예, 거꾸로 자기네들의 그 비리와 약점과 특혜잔치 이런 모든 지저분한 것들을 은폐하기 위해서 대통령을 꼽아가지고 대통령을 완전히 에, 무너뜨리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에, 그냥 끝까지 견뎌야 됩니까? 아니면은 이겨내야 됩니까?
이겨내야 됩니다!
예. 지금요, 경제는 한 번 무너지면은 회생되기가 어려워요. 예, 대한민국이 박정희 대통령이 혁명을 하셨을 때 이 지구상에서 가장 못 사는 아주 알거지 나라였었어요. 이런 알거지 나라가 지금 세계 십 대 강국입니다. 예, 미국 가정을 한번 가보면요, 텔레비전은 삼성 아니면 엘지 거예요. 부엌에 있는 냉장고 엘지 거예요. 에어컨 대한민국제예요. 네? 또 자동차 한 이십 명에 한 명은 대한민국 차 타고 다녀요. 보이라도 한국제예요. 이렇게 명성을 떨치는 우리나라인데 국회의원 놈들이 재벌들 아홉 명을 몽땅 불러다 놓고 완전히 개망신을 준 거예요. 예. 이런 나라에서 만든 상품을 누가 사겠습니까? 그리고 광화문을 갖다가 이렇게 점거하고 교통을 두절시키고 이런데 누가 와서 물건을 사?
죽여버려!
완전히 이거는 대한민국을 깽판내고 대한민국을 무너뜨리고 그래가지고 정권 교체를 하자는 속셈이에요.
옳습니다!
여기에 넘어가면 안 돼.
안 돼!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죽을 놈들은 죽여야 됩니다.
죽여야 돼!
그냥 드르르
다 죽여야 돼!
드르르륵. 이건 농담이 아니에요. 죽일 놈들 죽여야 돼.
야,
죽이려면은 뭐가 필요해요? 계엄령이 필요합니다.
계엄령이 필요합니다.
절대적으로 계엄령이 필요해요. 군대가 나와야 돼. 탱크 몰고 나와야 돼. 총 들고 나와야 돼. 그냥 죽일 놈들은 죽여버려야 돼.
죽여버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윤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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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죽여버려야 돼! 다 같이 총 쏩시다. 시작! 다시 한번 쏩시다. 시작! 죽여야 돼! 누굴 죽여야 됩니까? 특히 대구 출신 이놈들! 대구 출신 이놈들부터 죽여야 돼! 아이 참 더러운 놈들. 네, 아 우리 윤용 교수님 너무 짧게 잘해주셨죠? 다시 한번 박수 보내주세요. 윤용 교수님 감사합니다. 네, 건강도 안 좋으신데 나오셨어요. 자, 이번에 또 스타 연사님 저.